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칠월 삼십일 출시된 신규 클래스 도사의 전승 기술을 포함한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생각하는 도사의 일 차 클래스 리뷰 영상입니다. 추후 개선 패치가 진행되면 다시 한번 플레이해본 뒤 최종 스킬 트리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 그 전까지 본 영상의 스킬 트리를 참고하여 도사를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도사의 일 차 클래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추천드리는 도사의 전승기술과 PVE 스킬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사는 아직 출시되지 않은 도사의 각성 클래스의 구름 두르기와 걷어내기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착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구름 두르기는 얼음 안개를 생성할 수 있고 생명력 회복도 가능한 스킬이며, 걷어내기는 전체적인 딜량도 우수하고 전방가드와 슈퍼아머를 선택할 수 있으며 즉시 발동이 가능한 스킬입니다. 두 가지 스킬 모두 좋기 때문에 각자 자주 참여하는 콘텐츠에 따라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걷어내기를 착용하여 플레이해보았습니다. 도사는 운사의 후예라는 특성화 효과가 존재하는데요. 이 효과는 여러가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구름장수는 전투자원인 구름조각이 백 이상일 때 태극기술을 사용하면 구름조각을 모두 소모하여 구름장수가 소환하는데, 소환된 구름장수는 봄서리, 여름바람, 가을벼락, 겨울소나기, 우리나라 사계절의 이름을 한 기술을 함께 사용합니다. 그리고 구름장수가 소환되었을 때 운군이라는 효과도 적용되는데요. 이때는 공격속도 감소 효과가 해제되고 팔 초간 공격속도 감소 효과 면역과 모든 기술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름장막이라는 효과는 도사의 기술 중에 도무, 뭉게구름, 깃털구름, 기척배기, 안개꽃을 사용하면 오 초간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이십 퍼센트가 감소되고, 투기장을 제외한 컨텐츠에서 경직, 기절, 넉백 상태가 되었을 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일 초간 무적 상태가 적용되는 운둔이라는 효과가 발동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말씀드린 사계절 기술들과 태극을 시전하는 동작을 취하면 주변에 얼음 안개가 생성되어 추가적인 타격 피해를 줄 수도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자동사냥 스킬 구성은 구름장수를 소환하는 태극과 도사의 메인 기술들인 사계절 스킬들, 그리고 전승 기술인 걷어내기를 포함하여 구성해보았습니다. 도사는 스킬들의 시전 시간이 아주 길어 연계 스킬들을 활용해야 효율이 나타나는 클래스라서 도무의 심화를 오 퍼센트 한 상태로 착용하여 테스트를 해보니 자리 이탈이 조금 발생하긴 하지만 가장 높은 자동사냥 효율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 가을벼락과 걷어내기는 심화 설정에 따라 슈퍼아머와 전방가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사냥 유지력이 부족할 때에는 전방가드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도사의 계열은 알과 아히브이며, 도사는 특성화 효과의 발동과 기동성 스킬이 전투자원을 사용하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정신력 회복 기억각인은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착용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승 기술을 아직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걷어내기 대신 안개꽃을 착용하여 자동사냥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도사의 피브이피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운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도사는 연계를 활용하여 기술을 사용하지 않으면 스킬 시전 시간이 많이 느린 클래스이기 때문에 PVP 콘텐츠에서 기동성 스킬의 활용이 아주 중요한데요. 첫 번째 기동성 담당 스킬은 모든 콘텐츠에서 기술 사용 중에 슈퍼아머, 잡기 불가가 적용되고 심화를 ON으로 설정하면 추가적인 이동이 가능하며 즉시 발동 기술인 도무, 두 번째는 기술 사용 중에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가 적용되고 첫 번째 타격 후 기술 버튼 유지 시에 타격한 대상의 후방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 있으며 즉시 발동이 가능한 뭉게구름, 세 번째는 투기장을 제외한 콘텐츠에서 이동 준비를 할 때나 이동 중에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가 적용되고 기술 버튼 유지 시에 구름 조각 이십을 소모해 추가 이동이 가능한 깃털구름, 총 세 가지인데요. 추가적으로 도사는 회피기 버튼을 유지하게 되면 깃털구름처럼 둔갑하여 이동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PVP 스킬 구성은 이 기동성 담당 스킬들을 중심으로 하여 PVP 딜량이 가장 높으면서 연계가 가장 좋은 스킬들로 구성해보았습니다. 이중 도무는 세레트로 설정하여 생명력 회복과 타격 개체수 증가를 적용해주시고, 가을벼락은 참여하는 콘텐츠에 따라 전방가드와 슈퍼아머를 선택하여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기장을 제외한 콘텐츠에서는 전방가드 효과가 있는 전승기술인 걷어내기를 버프 스킬인 정중동과 변경하시면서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도사의 PVP 기본 콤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콤보는 모든 콘텐츠에서 슈퍼아머가 적용되는 도무와 태극의 연계를 시작으로 하여 겨울 소나기와 뭉게구름 연계로 마무리하는 콤보인데요. 상황에 따라 도무와 뭉게구름의 순서는 바꿔서 콤보를 운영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콤보는 도무와 태극의 연계를 시작으로 하여 전방가드를 관통할 수 있는 가을벼락과 전승기술인 걷어내기로 이어진 다음 겨울 소나기와 뭉게구름 연계로 마무리하는 콤보인데요. 이때 뭉게구름은 도무를 대신 사용해도 좋습니다. 다음은 도사의 태양의 전장 플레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도사로 태양의 전장을 플레이해보니 도사는 메인 공격 스킬들인 사계절 스킬들이 시전 시간이 아주 길기 때문에 연계를 활용해야 하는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다음과 같은 여러 방식의 연계를 활용하시면서 세 가지의 회피 및 기동성 스킬들로 생존력을 높이며 태양의 전장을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도사의 월드보스 스킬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사로 처음 월드보스를 제압해보니 보상이 꽤 좋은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직 전승 기술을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걷어내기 대신 기척배기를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도무를 빈 슬롯에 착용하여 추가적인 테스트를 진행해볼 예정이며 더 높은 보상의 스킬 구성을 발견하게 된다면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예정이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도사는 우선 스킬들의 이름들이 사계절을 활용했다는 점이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계절 기술들이 시전 시간이 워낙 길어서 모든 콘텐츠에서 연계를 많이 신경 써야 높은 효율이 나오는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검은 사당도 여러 번 플레이해보니 이 연계만 익숙해진다면 검은 사당에서도 추천드릴 수 있는 클래스이며 자동 사냥도 좋아 육성적인 면과 PVP 콘텐츠에서도 추천드리고 싶은 클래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도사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스킬의 연계에 대한 연구와 연습이 많이 필요한 클래스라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신규 클래스 도사의 전승 기술을 포함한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생각하는 도사의 일 차 클래스 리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추후 개선 패치가 진행된다면 최종 스킬 트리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티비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